안녕하세요, 프로님.
네, 안녕하세요.
예. 보통 이제 아이언을 배우고 이제 뭐 다른 것들도 배우고 그다음에 이제 드라이버를 그 비기너 분들이 배우잖아요.
네. 그쵸.
배우는데 보통 연습을 해가지고 스윙을 교정받고 하는데 보통 이런 볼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어떤 거죠?
뽕볼이라 그러나요?
뽕샷, 네.
예, 뽕샷. 쳤을 때 이제 하늘 위로 그냥, 예, 티 밑으로 공, 예, 헤드가 들어가가지고 위로 하이볼 나는 거랑, 그 다음에 보통 우측으로 많이 이제 밀려나는 볼들이 나오잖아요.
찍혀 맞는 거, 예, 뭔지 압니다. 들어가는 거, 네. 네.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조금 효율적으로 연습을 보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 얘기하시는 거죠? 처음 드라이버 잡으신 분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처음 드라이버를 잡게 되면은 일단은 아이언을 하나 갖고 와볼게요, 제가.
예. 아이언이요?
네.
예.
아이언이 있고요. 드라이버는 처음 아이언으로 이제 배울 때 이제 너무 익었어요, 이게.
예. 예.
이게 익다가 처음에 이제 공을 치면은 아이언도 잘 못 맞히다가 이제 어떻게든 이거는 뭐 힘을 빼라 이런 얘기 필요 없이 어쨌든 <laughs> 찍으면은 처음에는 맞긴 맞거든요, 사실은.
예. 예. 네. 예. 그렇죠. 예, 떨어뜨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찍으면 맞긴 맞는데 이제 나쁘지 않아갖고 이제 프로님이 다음 진도로 스윙을 다 배우고 드라이브를 넘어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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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드라이버로.
넘어갔는데 드라이버도 아이언이랑 똑같은 그런 시스템으로 치기 때문에 찍혀 맞는 공이 좀 나오는 겁니다.
아, 그렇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잘 모르시잖아요, 초보자분들은.
네.
그러니까 근데 요즘엔 거의 다 아실 거예요. 근데 드라이버는 어퍼 블로우 스윙을 해야 되고, 그렇죠.
어퍼 블로우 스윙.
그게 뭐냐면은
예. 예.
내가 처음 어드레스 한 최저점에서 공이 올라가면, 그러니까 공이 찍혀 내려서 찍혀 맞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예.
네. 최저점부터 최저점에서 올라가면서 맞는 걸 어퍼 블로우라고 그러거든요.
예. 그렇죠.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라고 그래서 떨어지면서 맞는 거를 다운 블로우라고 그러는데요.
그렇죠. 예, 네. 예. 예.
그냥 되게 간단해요. 치면서 아이언이랑 똑같이 온몸이 경직이 돼갖고 이거를 맞추려고 나가는 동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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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나가는 동작.
이런 것 때문에 좀 뽕샷이 날 수 있고요.
아, 뽕샷이 날 수 있고.
네. 근데 이걸 좀 예방하려면은
예. 뽕샷에 대한 예방.
네,
예.
되게 간단해요.
네.
손목을 이렇게 쓰는 것도 아니고 몸을 나가는 것도 아니고 조금 약간 손목을 옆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네, 좀 이완시켜 준다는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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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옆쪽으로 이완시켜준다는 느낌으로.
로테이션 느낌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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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완시켜 준다는 느낌으로 빈스윙을 한 5개만 해보세요.
예. 예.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여기서부터 너덜너덜 하나 둘, 바로 이어서 하나, 손목 힘 빼고 둘, 손목 힘 빼고 하나, 둘, 하나, 둘.
거기서부터? 네. 네. 아, 그렇죠. 그러면은 그것도 연습 드릴이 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예.
얼스윙이라 그래갖고, 네, 공 경직돼서 스윙을 하는 게 아니고 조금 더 부드럽게 풀어놓고 템포 맞춰서 하나,
아, 얼스윙이요? 네. 네. 예. 아, 그거를 근데 비기너 분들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빈 스윙은 되는데 막상 공을 치면 안 된다.
네.
예.
경직돼서 손목이 찍히는 게 아니고요.
네.
이렇게 양옆으로 이완되는 느낌으로, 네.
그렇죠. 예. 그 드릴을, 그러니까 어드레스 간격을, 예.
하나, 둘 해놓고, 그렇죠.
간격을 맞춰 놓고,
그리고 공 칠 때도 항상 좀 이완시켜서, 네.
예. 네.
찍혀 맞는 게 아니고 맞으면서 헤드가 올라간다는 느낌을 받는 겁니다.
예. 예. 그런 느낌으로.
네. 이거 센서가 <laughs> 잘못 읽었어요, 지금.
예. 예. 아, 센서가 오류가 났네요.
네.
예.
하나,
그렇죠. 그런 식으로.
그렇지.
예.
네. 하나, 둘, 셋.
둘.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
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세게 치는 걸 중점으로 두는 게 아니고요.
예. 예. 예.
이 손목이 좀 이런 식으로 이완되는 느낌을 좀 많이 받으셔야 돼요.
부드럽게. 아, 이완되는 느낌?
네. 드라이버는 가장 중요해요, 그게.
그렇죠. 예.
네. 로테이션 양이 좀 필요합니다, 항상. 네.
로테이션 양이.
그게 없기 때문에 그렇게 없으면 슬라이스가 나게 돼요, 초보자분들이.
예. 슬라이스가.
네. 무조건이에요. 아이언처럼 이렇게 끌고만 잘 내려왔어요.
네. 네.
근데 그게 손목이 고정돼 있으면은 그냥 그대로 남은 슬라이스예요, 무조건.
네.
이런 식으로 힘이 주면서 계속 이런 공만 나오기 때문에.
아, 그런 식으로. 아. 그렇죠. 보통 레슨을 받으면은 손목 코킹을 유지한 상태로 계속 끌어내리고 뿌려라 이런 동작에 대한 레슨을 많이 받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너무 꽉 잡고 하다 보면, 예, 이제 보통 우측으로 나가는 현상이 많이 생기네요.
네. 너무 끌고만 오기 때문에 네. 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연습하다가 우측으로 가는구나.
예. 네.
근데 이제 조금 내비둬야 되는데 요걸 이제 똑바로 맞추려는 사람의 본능적인 느낌으로 이걸 끌고 오는데 아, 이거 똑바로 맞추려면 헤드를 똑바로 맞추긴 해야 되는데 이러면서 몸으로 이제 그거를 맞추기 시작해요.
네. 예. 아. 예. 아. 예, 예.
그러다 보면은 공이 이제 이런 식으로 찍혀 맞는 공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네. 근데 그게 아니고 제자리에서 이런 느낌입니다. 하나, 둘.
아, 제자리에서?
그렇죠. 이런 느낌이 좀 필요해요, 드라이버는.
아. 예.
대문자 Y 형태로 시작을 하는데 이 지점에서 풀어지는 거예요.
예. 네. 아, 이 지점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맞는 게 아니고
아, 예.
쭉 해서 허벅지 안쪽에서는 풀어지는 샷이 나와요.
아, 그런 샷.
네, 근데 대부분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찍혀맞고 슬라이스 나고가 되게 많이 나와요.
예. 네. 그러니까 이미지를 많이 만들어준다는 거가 이제 중점이 될 수 있겠군요.
맞습니다. 네.
비거리가 안 난다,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비거리가 난다.
처음 배우고 스윙이 완성되지가 않았는데 비거리가 우선이냐, 아니면 정확도가 우선이냐, 아니면 폼이 만들어지는 게 우선이냐.
네. 그죠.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예.
폼이 만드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신에 좀 그런 건 있죠.
예. 예. 네.
한마디로 드라이버를 치면서 드라이버 기준이죠, 이것도.
네. 예.
폼을 일단은 완성을 시키는 게 중요해요. 내가 원하는 폼, 리듬감, 이런 힘이 빼지고 내 시작점에서 로테이션이 이루어질 수 있는 리듬감이 좀 만들어지는 게 우선이긴 한데, 중요한 게 이런 리듬감을 찾기 위해서 살살 치면 별로 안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살살 치면 별로 안 좋고.
너무 막 그린다 그래야 되나 이거 뭐.
예.
좀
그렇죠. 그 정도로 살살 치면 안 되겠죠. 예.
이런 연습은 하지 않고요. 이 정도 스윙은 그렇죠.
예. 너무 세게는 말고 폼이 일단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기본적으로.
맞습니다. 거리보다는 방향성이 우선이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갖고 저는 되게 그거를 맞춰서 좀 그리면서 저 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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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을 200m 정도 막 안 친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중학교 때. 지금 일반 분들 가르칠 때도 아마추어 분들이 주말 골프를 한다 그래도 방향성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지만 처음에는 좀 휘둘러 놓은 거를 먼저 우선으로 시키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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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휘두르는 거를.
예.
아, 그래야지 이제 뭐 여러 가지 먼저 이제 생성을 비거리 쪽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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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가지고 이제 가운데로 모으는, 아, 그런 방법도 있겠네요.
휘둘러 치는 거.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해서 맞춰놔야 돼요. 네. 네. 전 그게 먼저 좋다고 생각을 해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네.
아,
뭐 맞는 거라 꼭 이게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는 거니까.
그렇죠.
네.
스타일이 있는 거니까.
맞아요.
예.
네. 선수들도 시작부터 빵 선수 잘 치는 게 아니고 저희도 110개부터 시작을 해갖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아, 110개부터.
네. 맞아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처음에 110개 쳤나요?
아, 저 118개 쳤습니다. 어려울 때.
아, 그래요? 예.
누구나 100도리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아.
드라이버는 전체적으로 리듬감과 이 스윙 원이 형성되는 그런 아크를 좀 중요시해야지 더 효율적으로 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추가 포인트로 하나 더. 뿌려라 그러잖아요.
네.
뿌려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비기너 분들입니다. 예.
비기너 분들이요.
예, 처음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뿌리라는 개념, 던지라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뿌려라. 예, 던지라.
이게 채를 진짜 이렇게 던지라는 뜻이 아니고 내가 어드레스한 그런 위치에서 헤드를 좀 보내줘라 이런 얘기예요.
예. 위치에서 헤드를 보내줘라.
네. 내 위치보다 그립이 이렇게 끌고 나가는 게 아니고 축을 잡고 헤드를 이렇게 쓱 보내주는 걸 의미하는 거를 좀 쉽게 말해서 뿌려라 던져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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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원을, 예.
네. 이런 느낌을 좀 받기 위해서 처음에는 좀 고의적일 필요가 있어요.
고의적일 필요가 있다.
네.
손목에 힘을 빼야지 헤드가 치고 나가죠. 예, 예, 예.
맞죠. 네. 너덜너덜 거려도 되고요.
너덜너덜하게.
네. 그리고 생각보다 좀 더 빠르게 헤드를 던져준다. 타겟 방향으로.
아, 타겟 방향으로.
네, 타겟 방향으로 치세요 하면은 손을 보내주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손을 보내주는 게 아니고.
손을 타겟으로 미는 게 아니고 헤드를 타겟으로 던져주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런 식으로. 머리는 고정한 상태에서.
그죠? 축은 잡고요.
예.
들어서 퉁 흔들려 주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 그런 식으로. 아, 그러면은 풀스윙 하지 않고 그렇게 팔로우까지 연습을 조금 해도 되겠네요.
네. 그죠? 헤드를 먼저 보내는 연습 먼저 하셔도 됩니다. 네. 처음에.
아, 그렇군요. 그럼 정면에서 한번 빈스윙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네. 그러니까 백스윙을 들어서 내려서 끌고 나가는 게 아니고 헤드를
이렇게 잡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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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예.
그렇죠. 헤드를.
예. 그 손목이 잘 풀리려면 손목이 이완된 상태가 돼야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
부들부들하게, 너덜너덜하게.
캐스팅이랑은 틀린 거예요.
캐스팅이랑은 틀리죠. 예, 그렇죠, 그렇죠.
틀린 거죠. 네. 스매시 팩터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팟이 되게 잘 나와요.
네. 아, sweet spot.
네. 네.
항상 스팟 중요하죠.
네.
네. 말씀해주신 토대로 연습을 하면 조금 더 나아질 수 있겠군요.
일단은 뽕샷이랑 슬라이스는 확실히 없어질 수 있어요.
예. 네. 네. 확실히 없어질 수 있습니다.
네.
예.
뽕샷이랑 슬라이스.
감사합니다, 프로님, 오늘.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